이제 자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우리가 포커스를 거기다 맞춰놓고 보는 거예요. 근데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봤을 때 자폐라고는 몰라요, 사실은. <clears throat> 자, 언제, 언제 났어요? 묘월에 났죠. 묘월 언제? 밤에 났어요. 묘월 밤에 가장 불리한 것이 뭘까요? 이래 봐야 돼요. 묘월 밤에 가장 불리한 것. 자, 그럼 이거 한번 봅시다. 이월달 밤이에요. 뭐가 제일 불리할까요? 좁은 건 당연하죠. 네. 넓은 거는 불리하죠.
불리해요.
이때 이걸 보고 불리하다 그러는 거야. 좁아야 되는데, 좁아야 되는데 저쪽 넓어지려고 하면은, 어? 대낮같이 넓은데, 그 넓은 공간에 한쪽 구석에 있는 놈이 불리하여, 넓은 데 나가서 돌아다니는 놈이 불리하여. 좁은 데 있는 놈이 불리하죠. 대낮 대낮에 기토가 불리하다는 이야기 그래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걸 어떻게 응용하느냐가 달려있어요. 자, 얘가 불리하고, 이럴 때는 이걸 가상적이라 그래갖고, 나는 밤에, 그죠? 별이 되고 싶은데, 이건 뭐예요? 별이 되고 싶은데, 왜? 빛이 있으니까. 나는, 나는 별이 되고 싶은데, 별이 되고 싶은데, 그죠? 어떤 별? 높은 하늘에, 넓은 공간에 큰 별이 되고 싶은데, 이게 뭐예요? 합했어요. 합했다는 말은 뭐예요? 별이 뭉쳐져가 있다. 어떤 별이? 이건 어떤 별이에요? 해수의 이미지가 뭐예요?
원래 있던
해면미의 뜻이 뭐예요?
과거부터 있어.
과거는 해수는 과거라 했어요. 그러면 그건 무슨 말로 표현해야 돼, 여기서는?
생각이 멈췄다.
원래부터 있던 것.
아,
과거라 그러면 뭐예요? 원래 있던 것, 저거 있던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럼 과거 아니에요. 있던 거는 과거예요. 나는 원래 있던 별인데, 별인데 새로 생긴, 새로 생긴, 누가 새로 생겼어? 이 자리가 누구 자리야? 엄마가. 새로 생긴 별이 합했지? 새로 생긴 별이 나랑 어울려갖고 빛을 내려고 한다. 누구의 도움으로? 엄마의 도움으로. 나 어릴 때 공부하는 것이 어떤 공부? 수준 높은 공부는 내인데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그런데 엄마가 합을 했지. 한 시켜 안 시켜? 시키지. 그럼 난 어떻게 돼? 괴롭지. 자, 다른 말로 봅시다. 우리 엄마가 힘들죠? 내 어릴 때 가장 불리한 게 뭐예요? 무토죠? 이 누구예요? 엄마가 가장 불리하죠? 내가 태어났을 때 가장 불리한 사람은 어머니였어요.
가장 불리한 게 뭐고 가장 유리한 건 뭐야? 내인데 가장 유리한 건 <clears throat> 가을, 아니 가을이 아니지, 묘월, 이월 달 밤에 가장 유리한 것. 이거야. 기토라는 게 어때는 정밀하게 전문적으로 나눠준 공부. 응? 어떻게 알겠죠? 이제 이렇게 봐라. 나는 편인, 전공. 전공이라 하지 이게. 전공. 이 전공이 뭐예요? 해자축, 수죠. 수니까. 수가 뭘 내들 뭐예요?
했던 걸 계속 해야죠.
했던 걸 과거에
언제 했던 거?
과거에 저 어릴
과거에. 과거 언제야?
어릴 때부터.
그렇지. 어릴 때부터 계속 해왔던 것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때 쭉 해왔던
알겠어? 이제는 이야기를 이제 잘 해야 돼. 자, 나는 예전 어릴 때부터 계속 해왔던 것. 어릴 때 뭐 했는데? 높은 공부했죠? 높은 공부가 뭐냐? 이게 우리 몰라요. 높은 공부는. 남을, 남을, 타인을, 이때 뭐야? 선생이잖아. 지도할 수 있는 만큼의 실력을 갖춘 것. 이게 높은 공부예요. 그게 뭔지 우리 모르잖아. 그죠? 어? 그거를 이 사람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전공이라는 거예요. 그 방향을 쭉 가라. 자, 그런데 묻기를 뭐라고 물었어요? 공무원을 시험을 치겠대요. 그죠? 뭐가 떴어요?
관이
관이 떠가 있죠? 자, 내가 볼게네. 뭐가 되세요?
어, 뭐
합을 해가 있죠? 합을 했고, 이거를 생해주고 있죠? 자, 그럼 이 사람 나이가 몇 살이야? 이게 지금 뭐, 뭐, 스물세 살에서 여덟 사이죠? 여덟, 요 사이에, 어?
지금 스물여덟. 지금 스물여덟.
스물여덟이에요? 관에 들어갈 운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이건 이 말이에요. 만약 이 시기를 놓치잖아요? 그럼 언제 가야 돼요? 서른, 둘, 일곱.
서른셋, 둘,
그러면은 얘가 지금 수생목은 하고 있지만은 옆에 보기 뭐, 뭐야? 합화가 하고 있잖아요. 누가 그렇게 만들려고 애를 씁니까? 엄마가. 엄마가 이렇게 만들려고 애를 쓰고 있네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가능한 게 언제 가능합니까? 이 뿌리가 와야 돼요. 축이죠? 그 다음 뭐예요? 인, 묘, 진, 사. 이거 왔죠? 일, 이, 삼, 십, 둘에서 일곱 살. 서른두 살 때쯤에 그죠? 그러면 어떻게 서른두 살 때쯤에 관운이 온다 안 온다? 온다. 그럼 지금 나이가 서른여덟이잖아요. 지금부터 좀 도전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시겠죠?
지금 기초부터 다시 공부를 하고 있다거든요.
지금부터 하면은 서른둘 되면은 뿌리가 들어오죠?
몇 년, 어, 몇 년 뒤에.
아, 이거 이제 가능성을 두고 하는 거예요. 이월달 밤에 어머니께서 큰 자식을 놓고 나를 놓고 큰 꿈을 꿨다는 거야. 큰 꿈과 기대를 걸고, 그죠?
음, 태몽이 별이 자기 창문으로 그대로 쏟아지가 자기가 치마로 받았대요.
음.
그 태몽이래, 얘가.
<laughs> 그렇게 큰 꿈을 꾸고, 어? 애를 낳았는데 개건디는 키 낳았는데 이거 뭐예요? 개들아, 개 뛰잖아. 술이 개, 개술찌냐. 그럼 개고생 한다. <laughs> 개고생 하는 거야 그냥.
<laughs> 맞아, 개고생하고 있어요.
그죠? 왜? 축시에 나기 때문에 가장 이게 힘이 드는 거야. 힘든다. 왜? 크게 하고 싶은데 밤이니까 큰 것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엄마가 힘든데 걷다가 이렇게 합을 했어. 그죠? 우리 엄마가 뭘 잡았어? 이게 뭐야? 돈. 돈이죠. 쟤를 잡잖아. 쟤랑 합을 했죠. 쟤를 합을 했어. 그러면은 우리 엄마가 내를 일찍이 나를 키우려고 돈하고 합을 해갖고 돈으로 때려 막 끄는 거야. 이 자식부터 돈 엄청 들어갔을 거라. 뭐 안 봐도 뻔하잖아 이거. 그죠? 아, 이렇게 사주면 별것 아니에요 이거.
어릴 때부터 말이 늦다고 언어 치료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때부터 돈이 들어가기 시작했대죠.
돈, 돈 왜냐면 돈에 밤에 도, 저 이월달 밤에 돈에 꽃이 폈어요. 내가 돈 쓰는 게 표가 나 안 나? 안 나. 아무리 때려도 표가 안 나. 지쳐 안 지쳐? 지칩니다. 엄마는 지쳐갑니다. 이게. 어, 사주 있는 대로 보세요. 그냥 얼마나 편하네요. 이거를 우리가 격극 잡고 뭐 잡고 하지 마라. 이제 알겠죠? 사주 딱 놓고 언제 몇 시에 났는데 몇 월 달 몇 시에 났는데 가장 유리한 게 뭐고 가장 불리한 게 뭐고 딱 찾고 난 뒤에 그 대운을 딱 세워놔놓고 거기에 언제쯤에 가서 유리한 게 얹히는지 불리한 게 형편이 풀리는지 그것만 알면 돼. 알겠지? 그게 또 안 맞았잖아. 그러면 내 사주에서 운을 딱 세워놓고 여기에 가장 좋은 직업을 선택하면 돼.
이 흐름에 가장 아름 적합한 걸 선택하면은 그냥 유야무야해요. 원국을 그냥 보는 사람이 진짜 도사예요. 같은 인세예요. 우리 어머니 나 어릴 때 정말 개고생하셨는데 나이가 들어서 소처럼 집안에 들어앉아갖고, 소처럼, 소가 뭐예요? 가사 있죠. 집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소는 얻어먹고 살아요. 소만큼 편안하죠. 개팔자, 상팔자, 소, 개팔자가 더 좋은 게 소팔자예요, 요새는. 옛날에 소라 일했지만은 요새 소 일 안 하잖아. 얼마나 편안합니까? 노후에 어머니 노후에 대우받는, 접, 대접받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딱 돼요. 이거 잘못 해석하죠? 자, 이걸 조금 더 깊이 있게 해석합니다. 고생하신 우리 어머니, 내가 나이 들어서 어디요? 좁은 곳에, 좁은 곳이 어디예요? 편의는 환자예요. 좁은 곳이 어디예요?
병원.
병원이죠? 예, 요양원이에요, 이거. 요양원에 모실 수가 있는데, 내가 하울했죠? 뭐가 빠졌어?
자,
자수가 빠졌어요. 낸데 자수가 뭐예요? 식신이죠? 자, 이것을 내가 챙기겠다는 거야. 요양을 내가 하겠다는 거야. 효자가 되는 거죠. 똑같은 말이에요. 진짜 어릴 때 내가 낳았을 때는 정말 힘들게 키웠지만은 나중에 어머니 안 버리고 안고 있죠. 어머니의 건강을 내가 챙기겠다. 와, 이거 대단하네. 키운 보람이 나잖아요, 이때는. 지금에 힘들어서 그런 거지. 어쩔 것이요.
근데 얘가 한자도 일 급이고 그 컴퓨터 그거 게임 프로그래머 그것도 일 급이거든요.
그지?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을 치는데 이 한자 쪽으로 가야 될지 그런 그
아, 그것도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 가는 게 낫죠.
다른 쪽에 가야
자, 사주는 이런 글자가 있죠. 연결됐죠. 저렇게 묻죠. 한자 쪽으로 가야 됩니까? 컴퓨터 쪽으로 가야 됩니까? 이렇게 묻죠. 그죠? 이럴 때는 어떻게 대답해야 되겠습니까? 이걸 물으면 어떠냐? 컴퓨터는 신형이고 한문은 구형입니다. 그러면 나는 어디가 유리해요?
구형이.
구형이 유리하죠. 그럼 구형으로 가는 거예요. 내가 어디가, 나는 어디, 원래 구형이잖아. 그럼 이 구형이 뭐야? 한문이잖아. 그죠? 이렇게 가라. 이제 묻는 데 대해서 답을 이렇게 하는 거야. 찾아내는 거야. 찾아내는 방법 알겠지? 나 뭐, 운이 언제 와요? 개뿔 운 오면 뭐하니? 이 돈 있나? 가면 없는데요. 운 와봤자 필요 없어. 이렇게. 응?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상관입니다.
몸주는 별상이죠. 별상인데 어디로 연결되었냐? 이렇게 일로 연결되어 있다. 이게 누구 자리? 어머 자리니까 아, 외줄에, 그죠? 외갓집 별상이시네 이럽니다. 별상인데 어디서 오셨습니까? 외갓집 칠성 양명에서 내려오셨다. 이렇게 합니다. 외갓집, 외갓집 엄마 자리니까 연결되어 있죠. 외갓집 칠성에 양명줄에서 내려왔다. 즉 다른 이걸 말을 바꿉니다. 너는 전생에 엄마집에 엄마집에 약줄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못 나섰다는 거야. 그래서 그걸 나서기 위해서 엄마한테 따로 온, 엄마가 그때 뭐 했겠습니까? 그럼 뭐 약사였다는 이야기잖아요. 거기는 엄마 내, 내 병 치료 완전히 다 해주세요. 그거 따로 온 거예요. 이 집에 자손으로 나오는. 그 지금도 따로 왔잖아요. 그 엄마가 어떻게 해요? 지금도 치료하고 있잖아요. 어찌 할 수 없잖아요. 전생에도 따로 왔으니까. 우리 엄마가 뭐 했어요? 우리 어머니 어?
야,
약재이죠. 어디서 약재했습니까? 칠성줄이 약쟁이죠. 우리 엄마 칠성줄에. 자, 이럴 때는 어떻게 있나 하면은 여기서 바로 내려보세요. 뭐예요 이게? 편인이죠.
네.
편인이면 간호원이에요, 의사예요?
간호. 아, 전문의가 의사 아닐까요?
전문의니까 의사. 그죠? 우리 엄마가 전생에 의사였어요. 나는 거기에 환자였어요. 환자. 참, 연치 기고하죠. 우리 이제 이런 거 알면 돼. 우리 어머니가 전생에 칠성줄에 의사였는데 나는 거기에 환자였다는 거야. 어? 그래서 약을 그 환자로 가갖고 치료를 받잖아요. 치료를 받는데 의사가 죽어본 거야. 나를 완전히 완치를 안 시키고. 그래 나는 어떻게 해요? 어디 치료할 데가 없잖아요. 그럼 죽어서 그 선생 의사들 따로 내려오는 거야. 따로 내려와갖고 또 고치내놔라. 그럼 뭐 어떻게 해? 이 생에서도 따라와서 있기네. 뭐 인연이 있어서 이거 환자의 인연으로서 여기서 만나신 거예요. 참 버겁죠. 그래서 이 사람이 그렇게 봐라. 그러면은 이 엄마는 여기에도 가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는 우리 엄마가 일로 가서 합화가 됐죠? 자, 이게 뭐예요? 엄마가, 엄마가, 하, 엄마가 여기에서 의사로 있기 전에 뭐 했을까요? 여기서 이거 보면 뭐예요? 편지죠? 자, 뭐예요, 이거는? 약장사. 아시겠죠? 약장사 또는 거상이라 그래, 거상.